This is how I fight my battle. This is how I fight my battle.
자, 우리 함께 기도하고 미라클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장 아름답고 귀한 날을 주님 앞에서 예배로 드릴 수 있는 시간과 마음과 건강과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드리는 시간, 주님께 가장 기쁨을 표현하는 시간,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의 능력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나눈 말씀과 함께 드린 찬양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정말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우리의 심령에 들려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오늘은 교회가 아닌 저희 집에서 예배를 준비해 봤습니다. 어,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우리가, 우리가 처한 환경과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배경과 그 순간들을 귀하게 여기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오늘은 어, 교회에서 매번 예배를 드리다가 집에서 한번 예배를 드려봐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오늘 집에서 예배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동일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구 장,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구 장 말씀인데, 자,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약간 천천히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coughs> 읽겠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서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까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게 땅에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이에요. 음, 우리는 이 믿음에 관한 말씀을 많이 들어보기도 하고 또 이 믿음에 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일까라고 많이 생각해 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하신 말씀은 음, 사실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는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하지만 저에게는 이십삼 절뿐만 아니라 이십사 절로 마무리돼야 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내가 스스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할 수 있는 대상, 우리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때부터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가고 귀신 들려서 살았던 본인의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낫게 해주기 위해서 아버지가 찾아왔죠. 근데 예수님께 찾아오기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가서 이 아이를 고쳐달라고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 아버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당신의 제자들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라고 정확하게 예수님 앞에 와서 얘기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아직 안 떨어져서. 근데 그 제자들에게 고침을 받지 못했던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고 단지 그 제자들이 왜 고치지 못했는가에 포커스에 맞춰진 것이 아니라 이 아들을, 사랑하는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다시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예수님께 찾아와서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당신의 제자들은 고치지 못하더이다 하고 이야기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십구 절에 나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 믿음이 없는 세대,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 생각해 봤어요. 처음에는 아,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고치지 못했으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얘기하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읽어봤을 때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예수님은 제자뿐만 아니라 이 아이를 데려온 아버지에게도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 물에도 들어가고 불에도 들어가고 거품을 흘리며 쓰러지는 그 아들을 예수님은 내게로 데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세히 물어보시죠. 이 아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어떤 현상이 있는지. 아버지는 이야기합니다. 귀신이 이 아이를 죽이려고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고 그랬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다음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한 앞문장이 예수님께 마음에 걸리는 문장이 됐던 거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말로 풀어보면요. 어떻게 하실 수 있으면 어떻게 고쳐질 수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럴 수 있으면 나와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서 좀 도와주세요. 아버지는 예수님이 고칠 거라고 확신했을까요? 저는 그 안에 아버지의 간절함이 있지만 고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동반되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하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일 초도 망설이지 않으시고 확신 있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어떻게 해석되세요? 나한테 지금 할 수 있거든이라고 물어보는 겁니까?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할 수 있을 거라는 걸 믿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냐고? 네가 나를 믿으면 내가 너의 아들을 고칠 수 있는 그라는 것을 믿으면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아버지의 간절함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알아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바로 큰 소리로 아버지의 간절함이 터져나옵니다. 이십사 절이에요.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정말 믿겨졌을까요? 저는 그 다음 문장에서 답이 나왔다고 확신합니다. 곧 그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그 다음이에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아버지는 알았어요. 이 믿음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 그래서 일단 믿는다고 소리를 지르고 나서, 왜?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딱 붙잡은 거죠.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내가 믿나이다. 아버지가 어떻게 크게 소리 질렀을까요? 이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믿음의 소유자, 믿음을 주실 수 있는 예수님께 다시 한번 소리 지릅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 후에 어떻게 됐는지는 말씀에 나와요. 당연히 그 아버지의 믿나이다 하는 믿음을 들으시고 예수님이 이 아이를 고치시죠. 그래서 그 뒤에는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이 예수님의 한마디로 아이의 몸에서 심한 경련을 일으키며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십구 절에 마무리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들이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우리는 기도를 누구한테 할까요? 믿음은 누가 주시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기도의 대상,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수 있는 대상을 반드시 붙잡고 그 예수님께 기도해야 돼요. 보이지 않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상황에서도 지금 내 앞에 계시는 주님을 인정하면서 기도했을 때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해줄 수 없는 정말 믿음이 발생합니다. 제가 <coughs> 이 말씀을 제 인생에서 이루어진 때가 있었어요. 이천삼 년 일월 제가 어, 그때 딱 설 명절 기간이었어요. 연휴 기간에 집에서 그때 뭐를 쉬거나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한쪽 귀가 음, 중이염처럼 먹먹하게 물이 꽉 찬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때가 연휴 기간이었기 때문에 병원에 바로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연휴가 다 끝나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집 앞에 있는 작은 이비인후과로 갔는데 어, 병원에서 저는 뭐 중이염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청력 검사를 해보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크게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검사 한번 해보죠 하고 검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의사 선생님이 나오시더니 제가 음, 스테로이드제를 처방해 드릴 테니까 지금 빨리 이 스테로이드제를 드시고 큰 병원으로 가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갑자기 그냥 귀가 조금 먹먹했을 뿐인데. 그래서 정신이 없는 저는 순간 하나님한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한테 이런 일이 처음인데, 그날 화요일 아침이었고 화요일 아침에는 저희 교회에서 리더들 미팅이 있는 날이에요. 아침에. 그래서 리, 미팅을 살짝 제가 조금 늦게 가는 걸로 이야기하고 병원을 갔던 건데 바로 병원을 가라고 하는데 대학병원은 예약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예약을 잡으면서 그냥 교회로 갔습니다. 음, 그때 심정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굉장히 마음속에 두려움과 염려가 가득 찬 순간이었어요. 귀에서는 조금씩 이명이 들리기 시작하고 어떤 소리가 저한테 들렸을 때 굉장히 귀가 아프고 예민한 상황까지 몰고 갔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회의가 끝났는지 모르고 그 다음날 예약이 기적적으로 돼서 어느 대학병원으로 진료를 갔어요. 진료를 갔는데 어, 병원에서 똑같이 청력 검사를 또 하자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도 경험해본 적 없는 대학병원 이비인후과 청력 검사실로 들어갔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기대, 기계와 헤드폰만 있는 작은 검사실에 들어가서 검사를 하는데 제 마음속에 불안과 염려가 찾아왔어요. 무서웠던 거죠. 어떤 상황이 벌어진 것도 아니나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처럼 제 심장은 심하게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순간순간 놓치지 않고 주님께 기도를 했죠. 그리고 난 후에 검사 결과를 듣기 위해서 교수님께 들어갔습니다. 증상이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시면서 제가 제 증상을 얘기했을 때 제가 듣기 싫었던 아, 돌발성 난청입니다. 한쪽 귀가 들리지 않을 수 있고 최후의 경우에는 한쪽 귀가 어, 고막의 손상으로 인해서 들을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하루아침에 너무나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약을 처방받고 이 약이 듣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고, 병원에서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극단의 이야기를 하죠. 정말 심장이 쿵 내려앉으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이 아버지의 간절한 이야기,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게 뭐냐면요, 제 귀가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지만 제 마음속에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마음이 더 크게 자리 잡은 걸 알 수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해주시고 주변에 말 그대로 비상이, 왜냐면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귀가 들리지 않으면 어, 저의 음악, 인생은 끝이라는 생각이 저를 꽉 붙잡았죠.
매일 기도했던 것 같아요. 잡혀있는 사역들과 일과 모든 것들을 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이어플러그를 꼽고 수업을 하고 사역을 하고 모든 것들을 이어나갔어요. 재검이 있는 날은 이 주 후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밥 먹듯이 입으로 계속 반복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낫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라고 밤이고 낮이고 시간이 날 때마다, 아니 시간이 안 날 때도 계속 기도했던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서 이 주 후 저의 검사 날이 왔습니다. 한쪽 귀만 안 좋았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왼쪽 귀도 비슷한 증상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또 똑같이 그 아무도 없는 헤드폰 하나 있는 청력 검사실로 들어갔습니다. 청력 검사실에 가면요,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버튼 같은 걸 눌러요. 그래서 들리면 누르고 안 들리면 가만히 있고 시작됐는데 검사가 이미 제 심장 소리가 이 청력 검사 소리보다 크게 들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안에 두려움과 염려가 저를 계속 흔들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에도 놓치지 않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치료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서 살아야 하는데 이 귀가 들리지 않으면 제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 뜻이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저를 낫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지만 저의 믿음 없는 것을 아시는 주님께 구합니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엄청 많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검사실에 들어가서 검사를 하는데 어, 잘 들리지 않는 거예요. 삐 소리가 나서 누르고 한참 있다가 소리가 안 나고, 아, 내가 못 듣는 건가? 그렇게 거의 십 분 동안의 검사가 열 시간 같이 느껴지는 검사를 끝나고 교수님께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밝은 모습으로 제가 인사를 하고 교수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좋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좋아졌으면 좋겠는 저의 바람을 제가 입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한테 했던 기도가 있잖아요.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제가 하나님 이 교수님의 입술에서 회복됐습니다, 완치됐습니다 하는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들어가서 교수님한테, 교수님이 저에게 좀 어떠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좋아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다고 했잖아요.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머, 정말 그러네요. 정상 수치로 돌아왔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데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 저 검사할 때는 들리지 않았던 것 같던 제 귀가 <coughs> 정상으로 돌아왔던 이야기를 들었는데 정말 소리를 지르면서 제가 정말이요? 헉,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선생님이 이제 병원에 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재발을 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시면 됩니다. 그로부터 지금 거의 이 년이 돼가는데 <coughs> 감사하게도 재발은 되지 않았고 우리의 믿음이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병원에서 내려와서 일 층 로비에 앉아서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했습니다. 누가 옆에 있는지 보이지도 않고 지금 나에게 처한 이 상황이 너무 감사해서 제가 기도했어요. 선생님하고 있을 때는 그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밝았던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났습니다. 펑펑 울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얘기했지? 너의 믿음 없는 걸 도와달라고. 너의 기도가 너를 고친 거야. 여기 예수님이 항상 병자를 고치실 때 하는 말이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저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 저의 믿음 없는 걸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네가 나에게 도와달라고 한 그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이 너를 고쳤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알지만 제 인생에서 하나님이 저의 믿음을 어떻게 격려하시는지, 어떻게 다시 세워주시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에 이 말씀이 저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미라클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이 말씀을 다시 보여주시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아, 믿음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게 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것. 믿음은 아까 여기 믿는 자에게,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그 믿음을 소유하고 계신 분은 주님이신데 마치 우리가 어떤 것을 열심히 해서 성과로 얻어지는 거라고 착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믿음은 곧 주님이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믿음, 우리 말씀에도 나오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주님이 우리의 믿음 되시고요. 그 믿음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주님을 원하는 것, 주님께 이 믿음을 구하는 거라는 것을 하나님이 저의 여러 가지 삶을 통해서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것. 우리 입버릇처럼 많이 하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정말 그 믿음이 발현되고 있는지 우리가 날마다 돌아보면서 그 믿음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매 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믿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과 동반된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 평안과 그리고 진짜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이 믿음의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아들이 귀신이 나갔지만 이 아들의 귀신이 나간 것을 보면서 아버지는 정말 믿음을 가졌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더 크다고 예수님이 도마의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없을 때 하나님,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라는 솔직한 기도 있잖아요. 마치 믿음이 있는 사람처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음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는 것. 거기서부터 진짜 믿음이 시작된다는 것을 저는 믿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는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한 번씩 점검해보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할 수 있거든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으신 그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하루를 마무리하는 오늘 월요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어디서 예배를 하게 될지 아직 모르겠지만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또 어떤 말씀과 어떤 찬양으로 주님께 드릴 수 있게 될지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라클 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몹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주시는 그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월요일 마무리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Not be afraid. I know.